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토론토 대학교 다운타운 캠퍼스 economic 프로그램으로 입학한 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는 통학 가능한 캠퍼스를 원했어서 다운타운 캠퍼스를 선택한 것도 있고, 로트만이라고 다운타운 캠퍼스에만 있는 비즈니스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서 우선은 다운타운으로 입학을 했고요. 그리고 소셜 사이언스를 선택한 건 원래는 로트만 쪽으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cut line이 높다 보니까 안전하게 입학하는 걸 우선으로 하자 해서 social science economic으로 지원했어요. 일단 노바스코샤를 한번 놀러 가봤어요. 캐나다 처음으로 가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잔잔하고 제가 좀 꿈에서 보던 약간 도시 같은 이미지였어서 아, 나도 캐나다 와서 좀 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게 된 것 같아요. 팔 학년 때 처음 프라이빗 스쿨로 들어갔었는데 너무 다양한 곳에서 온 친구들이 많아서 그것도 일단 놀랬고요. 그리고 영어를 다들 안 쓰고 있더라고요. 자기 나라 언어 쓰고 하니까 처음에 당황했었던 것 같고, 학업적으로는 또 수학을 처음 들어갔었는데 저는 한국에서 공부를 하지 않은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간단하고 쉬운 문제들만 하고 있더라고요. 되게 당황했어요. 그런 점이. 네. 한국에서는 정말 공부를 일도 안 했었고요. 그냥 학원만 다녔던 수준이었고 예체능 쪽으로만 생각을 했었어서 공부에는 관심을 가져본 적도 없고 내가 이걸 해야 된다는 생각도 안 했었어서 점수는 기억에 나지 않을 정도로 아마 엄청 낮지 않았을까 싶어요. <laughs> 네. 우선 십이 학년 일 학기 때 midterm 기준으로 그때 평균이 구십사 정도 나왔었고, 수학은 구십오 정도 나왔었고, 물리가 구십육, 그리고 영어가 구십이 정도 나왔었던 것 같아요. 십이 학년 때부터 점수가 올라가게 된 이유는 구십 학년 때는 정말 공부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했었는데요. 십 학년 때 이제 친구들 사귀게 되면서 친구들은 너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십일 학년 때부터 열심히 해서 목표를 좀 가져야겠다 싶어서 십일 학년 때부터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 제가 처음 캐나다에 왔을 때 학업을 하기도 전에 코로나가 터져서 제가 영어를 배울 기회나 환경이 일단 너무 안 좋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 퍼블릭 스쿨로 들어갔을 때 장벽이 너무 크더라고요. 언어의 장벽이 너무 커서 영어를 할 엄두도 안 났고 너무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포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영어로 그냥 공부를 하는 것 자체를. 그래서 구십 학년 때는 제 멋대로 <laughs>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집에서 맨날 게임하거나 학교에서도 집중 잘 안 하고 핸드폰 하고 맨날 집에 와서 복습 그런 거 전혀 숙제도 안 하고 과제 같은 것도 그냥, 그냥 껄쩍껄쩍만 대고 주로 게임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처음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 다짐했던 건 십 학년 이 학기 때쯤이고요. 한국인 친구들이 한 세 명 정도 있었는데 정말 다 공부를 막 탑직으로 찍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중 한 명이 제가 게임을 좋아하는데 게임도 하면서 공부도 항상 잘하니까 아, 이 친구 뭐지? 이러면서 생각을 하다가 나도 이 친구처럼 공부도 조금 열심히 해서 게임도 하고 싶을 땐 하고 공부도 어느 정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그 친구가 넣는 과목 같은 거 같이 넣고 일부러 옆에 붙어 다니면서 우리 게임할 땐 게임 같이 하고 공부할 땐 공부 열심히 하자 이러면서 이제 모르는 것도 항상 물어보고 학교 끝나고 수업 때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항상 집 와서 물어보고 그러면서 같이 공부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십 학년 때 수학이 육십 정도 나왔었는데요. 십일 학년 때는 수학이 구십까지 나왔었고 십이 학년 때는 더 올랐고요. 네. 팔, 구, 십 학년 때는 영어는 이에스엘이라는 프로그램을 들었었는데 잘해봐야 팔십 그렇게 나왔었던 것 같은데 십이 학년 때는 이제 구십삼까지 찍었었어요. 영어는 아직도 저한테 어려워서 계속 극복을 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 그때 당시에는 영어 성적을 조금 더 잘 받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하다가 못하겠으면 노력이라도 하자 해서 모든 과제 하나하나에 시간을 많이 쏟아부었고요. 선생님한테도 정말 많이 갔어요. 영어 같은 걸로 질문도 하고 이 과제는 어떻게 하는 건지도 여쭤보고 이 과제를 선생님이 내주신 이유 같은 것도 여쭤보고 그러면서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어에 조금 더 익숙해지기 위해서 도서관 같은 데도 가봤고요. 영어로 떠드는 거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기도 하고 <laughs> 정말 쉬운 책 같은 거 갖고 와서 내가 아는 단어들만 읽기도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십이 학년 때는 수학을 세 과목 다 들었는데요. Advanced Function이랑 Calculus and Vector 그리고 데이터 매니지먼트까지 다 들었어요. 입시 준비했을 때는 십이 학년 일 학기 때 점수가 수학이 구십사, 오는 나왔었던 것 같아요. 팔, 구, 십 학년 때 공부할 때는 수학 페일할 뻔한 적도 있고 오십 받고 육십 받고 그랬는데 이제 십 학년 때부터 공부를 다짐하기 시작했을 때는 수학에서 뭘 배우면은 집에 와서 숙제라도 하는 습관을 가지려고 수업 듣고 나면 집에 와서 잠깐이라도 숙제 한 삼십 분 하고 쉬고 그런 식으로 습관을 길렀었고요. 십이 학년 돼서 수학 처음 들었을 때는 똑같이 반복하면서 문제를 엄청나게 많이 풀었어요. 옛날 시험지 같은 것도 찾아와서 친구들이랑도 풀면서 이건 이렇게 하는 거다 설명도 서로 해주면서 어려운 문제 있으면 같이 해결해 나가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점수가 점점 늘어나게 된 것 같아요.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 한 세 시쯤 됐었는데 학교로 갔다 오면 항상 피곤하더라고요. 두 시간씩 낮잠을 잤었던 것 같고 자고 나서 일어나서 밥 먹고 그때부터 공부를 했는데 to-do list 같은 거 적어서 제가 필수로 해야 되는 숙제 같은 거를 먼저 끝냈었고요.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여유가 많이 나오면 그때부터 시험 공부나 assignment 같은 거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assignment나 시험 준비 같은 거 할 때 계획표를 먼저 미리 세워두는 편이라서 항상 내가 해야 되는 거를 먼저 적어놓고 이걸 어느 정도 프로세스를 했는지도 체크를 했었고요. 시험 준비 같은 것도 다 하고 assignment도 어느 정도 다 했으면은 밤에는 저만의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게임도 하고 친구들이랑 수다도 떨면서 열두 시 안 돼서 항상 잠에 들었던 것 같아요. 수업 시간 때 진도를 어느 정도 나가면 뒤에 한 삼십 분 정도는 이 문제를 풀어라고 시간을 주셨었는데요. 그때 이제 그 문제들 조금씩 풀어보면서 다 못 푼단 말이에요. 항상 양이 많았어서 집에 와서 마저 풀고 친구랑 그리고 답 맞춰보면서 틀린 거는 확인하고 진짜 헷갈리는 건 별표도 쳐놓고 정말 모르겠다 싶은 건 또 선생님한테 가서 여쭤봤고요. 학교에서 이제 정말 이해 안 되고 모르는 문제 같은 거 있으면은, 중요한 문제 같은 거 있으면은 항상 이 방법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풀어볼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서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대로도 풀어봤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팔, 구십 학년 때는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제 주위에도 많이 없었어요. 사실 거의 다 그냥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기본만 한다라는 생각으로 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초반부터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그냥 좋은 습관만 길들이면서 하는 게 십이 학년 때 도움이 훨씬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너무 자기는 잘하고 싶다 이러면 기본적인 틀을 항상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 수학이건 뭐 바이오건 케미건 항상 똑같은 곳에서 시작되잖아요. 기본적인 개념들만 항상 숙지해 놓으면 십이 학년 돼서도 헷갈리지 않고 잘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그리고 구십 학년 때 점수가 너무 잘 안 나온다고 해도 저도 막 오, 육십 나왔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부담 안 가지고 열심히만 하자라는 마인드로 하다 보면은 노력의 결과는 다시 돌아오니까 열심히만 하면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캐나다에서 공부하는 걸 한국같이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다르거든요. 한국이랑 캐나다랑 공부하는 거는. 그리고 팔, 구십 학년 때 점수가 안 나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한테 부담을 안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아무리 막 논다고 해도 결국 십일 학년, 십이 학년 가서 대부분의 친구들은 정신을 차리면서 아, 나도 이런 걸 해서 이런 걸 해야겠다라는 목표 같은 거를 만들게 되니까 너무 막 뭐라고 안 하시고 그냥 아이들이 하고 싶은 거 해주시고, 근데도 이제 너무 선을 넘으면 안 될 정도로만 할 수 있도록 그냥 도와주시고, 공부한다고 하면 이제 흐뭇하게 바라보시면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